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충북 청원군 내수읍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서 대부분 농사만 짓듯 칠십 내지 팔십 된 할머니들로 구성된 태권도 단원들입니다. 처음에는 서 있는 것조차 불안한 노인네들이 주책이 아니냐는 소리까지 들으며 태권도를 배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건강하고 즐거운 노년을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기 태권도를 보잘것없는 할머니들이 누를 끼치지 않을까 걱정이 앞서지만 지금 이렇게 도복을 입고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친부모처럼 열심히 지도해 주신 강사님의 뜻을 받들어 저희들은 태권도를 발표하게 되었는데 우리 할머니들이 동작이 다소 어둔하고 실수하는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계 태권도의 날 잔치에 우리를 초대해 주신 세계 태권도 연맹 조정훈 총재님, 대한태권도협회 홍준표 회장님, 국기원 강원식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태권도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삼일 할머니 태권도 대표 김점봉.
하나, 한 번 지르기, 아이, 둘, 셋, 옮겨 지르기, 하나, 반대로 둘, 손날 맞고 몸통 지르기, 하나, 반대로 둘, 얼굴 맞고 지르기, 하나, 둘, 바깥 맞기 연속, 하나, 아래 맞고 지르기, 하나, 옆지르기, 둘, 반대로 아야, 돌려막기, 하나, 둘, 마지막 아야, 바로 쉬어. 발차기 준비, 끌어올리기, 하나, 둘, 후려차기, 하나, 앞차기 두 번, 아야, 발 바꿔 앞차기, 하나, 앞차기 세 번, 아이, 얼굴 맞고 들기 마지막, 아야, 바로 쉬어.
송판 준비. 차렷! 전체 격파 준비! 앞차기 전체 격파 시작! 일어선! 차렷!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제자리 앉아! 오방격파 일어선! 오방격파 앞으로 가! 차렷! 격파 준비! 격파 시작! 일어선! 차렷! 경례! 뒤로 돌아! 앞으로 가! 다음 위력격파 일어선! 위력격파 앞으로 가! 차렷! 격파 준비! 격파 시작!
일어서. 차려. 경례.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자, 오늘 마지막 격파 준비가 있겠습니다. 자, 연속 격파 마지막. 일어서. 앞으로 가. 차려. 격파 준비. 자, 신혼 어머니부터 격파 시작. 일어서. 차려. 경례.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차려. 경례.